밤에도 지정 구역을 순찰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조심하세요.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이제 영어를 쓸 때마다 에깁 하나씩 팔아버리는 한글 덱을 할 거거든요. 이제 내가 생각해봤어. 에깁이 없으면 진짜 힘들만한 덱이 뭐 있을까? 그것은 파열. 파열이 이제 제일 에깁 없으면 힘들지 않을까? 이게 아 그냥 검계로 할까? 그런가? 아 검계로 할까? 그래, 내가 저번에 개천절 때 어, 광복절 전날에 이제 흑운의 덱 돌렸다가 다음날 아파가지고 방송 못 켜서 검계 덱은 결국 못 돌렸었단 말이지. 그때를 설욕할까? 근데 약간 그 영어를 안 쓰려고 하면은 그 좋은 꿀팁이 있다고 하더라고. 그 북한인처럼 말하면 영어를 안 쓸 수 있대. <laughs> 내를 에이, 남조선의 오락을 해보겠다우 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laughs> 영어를 안 쓸 수 있대. 아, 참고로 이제 영어에서 제외된 목록들, 이제 수감자 이름이라던가 이제 시청자님들 이름이라던가 이런 고유명사라, 고유명사는 이제 예, 그냥 이거 넘기겠습니다. 돈키는 정려광이라고 하자고? <laughs> 정려광 맞는 단어긴 해. 어. 영어 쓰면 페널티가 뭐냐고요? 한 번 쓸 때마다 에깁 하나씩 팔겠습니다. 예. 한 번 쓸 때마다 에깁 하나씩. 에깁도 영어지. 이제 인게임 들어가는 순간 난 이제 영어 쓰면 안 되는 거야. 이제 스타트 이런 것도 안 되고 슛 이런 것도 안 되고. <laughs> 자, 이제부터 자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 이제 영어 쓰면 안 돼요. 아, 나 이제 말할 때마다 좀 버벅일 것 같은데? <laughs> 말할 때마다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예. 이 게임 자, 하나 팔자. <laughs> 이 오락 이름이 뭐냐고요? 이 오락 이름? <laughs> 일단 하나 팔고. 어.
이분 백화 걸리셨나요?
야, 이거 지금 상점이 머니까 그냥 시작할 때 에깁 하나를 빼고 가겠습니다.
내 검은 만족할 만큼 베어냈어. 그러니 미련은 없지.
예. 어차피 틀린 거 뭐. 하나 빼고 가. 그래.
밤에.
이미 실패. 시작하겠습니다. 자, 슛. 아. 네, 다 빼고 가겠습니다. 아, 이러면 호흡 선물 안 나오지 않냐? 망했네. 이런 호흡이 없다? 하지만 이제 곧 내일 나오는 이야기의 주인공이 곧 얻을 필살기의 원본이 있다.
<laughs> 이상 첫 번째로 넣을게요. 그 다음에 원본 이름으로 주먹, 정력왕, 파란 눈의 서양인, 병아리, 간신 이렇게 갈게요.
뛰어가겠네.
자, 이상의 세 번째 기술의
혈이 남자하오.
승객이 떡콩 한 번 먹였어.
위력이 아주 달달해요.
흉터의 결과요.
잠관!
다음번에는 할 수 있겠죠?
이놈들 기술 이름은 다 한글이라 좋아.
야호.
아, 해설자 이름이요? 해설자 좀 바꿀까? 해설자 이제 이상으로 바꿀까요? 그러면은 이리온 나가 운전사님. 아, 이게 반말을 못하겠네. <laughs> 뇌에서 연산이 걸리다 보니까 반말을 못하겠어.
이상이요. 그대
그리고 파는 거 무작위로 팔까도 생각해봤는데 영어를 좀 많이 쓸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 봐주시는 여러분들이 팔라는 거를 팔 거, 팔, 팔게요. 어, <laughs> 오케이. 뭐 팔을까요? <laughs> 아, <laughs> 뭐 팔을까요? 두 번째 층에서
싸움을 기대하겠소.
청포도의 맛은 식사하면 할수록 날카로워요.
팔게요.
된다면 사활을
늘 새롭게 역겨운 맛이죠.
아름다운 것.
이렇게 조화로운 맛이 다양한지 몰랐어요.
사육제처럼 말하면 되려나?
그렇지 않은.
베어내고 뛰어
방금 대화에서 사육제 애들이 쓴 영어는 단 한마디도 없어.
야! 어? 아하!
레전드. <laughs> 사육제 애들 순수 한글만
비껴 베어버렸군.
배워놨어요.
썼음. 레전드. 전설. <laughs> 전설. 네, 두 개 다 팔겠습니다. 예.
된다면 사활을
오만 공명을 사용해서 상대에게 치명적인 일격을 띄울 확률을 높여봅시다.
대안에게 충분합니다.
완전 공명 되냐고요? 되, 되지 않을까? 나중에 기술 교환을 좀 하다 보면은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병아리의 세 번째 기술을 많이 바꾸면은 공명이 훨씬 쉬워집니다.
뭐, 현명한 판단이요.
일요일에 하는 걷지 말고 뛰는 방송에서 나왔던 이 영어 안 쓰기 오락이 있었는데 거기 사람들 그 오락을 결국 끝내지 못했던 걸로 기억해.
살을 베어내고
그거 두 시간 걸렸었어? 네. 내일 정말 기대되네요.
다음번에는 뵐 수 있겠죠?
랄랄랄랄라 노래를 한 건데요. 무슨 소리시죠? 예고편 나왔어요. 저번 주 금요일날 나왔으니 어, 영, 빨간 색깔 영상 사이트. 아이씨. 괜찮아. 이미 다 팔아도 돼. 어, 이미 애김 남은 거 없어.
저들이 추풍과 같이 흔들려 보다 유리하지 않겠소.
어, 이미 다 팔아야 돼. 어. 에이, 잃을 거 없다. 그래. 야, 이거 안 되겠다. 애깁은 그냥 내가 원한 대로 팔아야겠다. 벌써 이미 남는 게 없어. 어. <laughs> 남는 게 벌써 이제 다음에 먹을 카르밀라까지 다 팔아야 돼.
저들이 추풍과 같이 흔들려 보다 유리하지 않겠소.
남는 게 없어요. 그냥 <laughs> 내가 <laughs> 원한 대로 팔자. 이거 내가 원한 대로 팔아도 그 남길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어.
주겠소. 흉터의 결과요.
자, 이것을 먹고 바로 <laughs> 헐값에 팔아버릴게요. 이것도 팔아버릴게요. 지금 영어를 한번 써서 이 새끼는 빨리 팔아야 돼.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슛! 아, 영어 썼으니 팔아야겠네요. 평소에 쓰던 말투를 못 쓰게 되니까 어색하네요. 나이스 녹빛 건날개. 나이스 했어? 아유, 다시 해. 그러면 그 정도면은, 그 정도면은 처음부터 해, 이거.
결정적인 순간에 망설였어요. 제 탓이에요.
어. 다시 처음부터. 그래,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야. 어, 이제부터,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야. 오케이. 자, 진짜 진짜 진짜로 시작이야.
내 검은 만족할 만큼 베어냈소.
아, 이번에야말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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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이야.
그러니 미련은 없지.
이번 작전의 상황 전파는 저희가 맡는답니다.
유감없는 싸움을 기대하겠소.
머핀과 소보루네요. 고맙다, 벌레야.
무렵에
너가 만든 별명 덕분에 너 친구들의 이름은 말할 수 있어. 아니구나. 머핀과 소보루도 <laughs> 그거구나. 아, 이제 진짜 간다. 왜 리트로 바뀌었냐고요? 일 층. 아, 리트. 아, 진짜 말 걸지 마.
내 검은 만족할 만큼 배...
아! <laughs>
웅아, 이거 봐봐. 태초마을에서 나갈 수가 없어.
그대, 이 검이 필요하오.
군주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어?
하나만 남아있다면 새로운 어떻게라도 보존될 테.
다음 방에서 팔게. 이제는 가야 해. 이제는 가야 해. 어. 소구를 돌고 있어.
피어 사유가 출현하는 사극은 대하사극.
<laughs> 텅텅이의 유머가 참으로 맛깔나네요.
아름다운 것, 그렇지 않은 것, 흐드러지게.
유머도 영어야?
다소 유리하구려.
진짜예요? 유머가 영어라고? 잠깐만, 진짜야? 진짜네? 이거는, 이거는 몰랐다. 어. 뭐야, 그거는 유머가 아니라 휴머잖아.
미래배들.
나이가 몇 살이에요, 다들? 아, 좋았다, 좋았다. 그 커브 좋아.
걱정 마시오.
운전대를 돌렸더니 사고가 났어요.
적확한 하나별소.
아름다운 것,
앞에 있는 고라니 운전대 돌려서 멋지게 피했는데 그 즉시 가드레일 박았어.
그렇지 않은 것,
<laughs> 노예기파고 그냥 영어 토킹 하자고?
결과요.
아니 아니야, 일 층은 줘, 일 층은 줘. 일 층은 주고 이제 이 층부터 진짜 제대로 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아.
낭 엘든링 아모레 반지 샀는데 그건
훌륭하오. 이외
아름다운 것,
보셨나요?
특별히 처단할 일
그 네임드화가 될 수 있어가지고 나 젠장.
상당히 놀랍군.
아, <laughs> 아, 예, 침묵이 될 만한 발언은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 이유가 있겠.
우리 봉인의 아버지의 닭집을 가도록 할까요? 어? 낙화팩 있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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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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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오케이, 병아리에, 아. 후.
최후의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생명은 어떻게라도 보존될 테니.
자, 이 정력왕의 맛 좋은 한 끼 간식을 잡아보도록 할까? 이게 오 초마다 한마디를 해야 하니 머리가 터질 것 같구만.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생명은 어떻게라도 보존될 테니.
아, 봉이 아빠. 아, 그래. 그래도 여기는 한글밖에 없네. 그래도 얘네들 오락이 대부분은 한글을 위주로 썼어. 영어랑 일본어를 거의 안 썼어.
덤보님 위역절제술 회사 아시는지요?
그게 좋아. 아, 알죠, 알죠. 공포에 직면하고 미래를 받아들여라는 뭐, 모르겠어요.
흐드러지게.
<laughs> 알긴 아는데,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예, 압니다. 어, 휴. 하마터면 또 영어를 쓸 뻔했어. 어.
근방의 싸움은 우
제가 아마도 백십이
덤보님 도서관 접대 시뮬레이션 오락해줘요.
기억을 끄는가.
살입니다.
도서관 접대 오락을 해달라고요?
할 수 있겠죠?
아하, 그건 이미 끝까지 다 본 상태이기 때문에 아쉽지만 안 될 것 같아요.
음, 스페셜한 기운이 느껴지오. 면밀히 짚어보고 나아가는 게 어떤가 하오.
이제 웬만하면 안 통하지. <laughs> 이제는 <laughs> 웬만하면 안 통하지. 이 함정을 교묘하게 섞어놓고 있어.
흉터의 적확한 하나비였소.
에이. 오, 뭐 먹지? 편자도 좋고 펜던트도 좋... 좋... <laughs> 팔겠습니다. 이거 팔게요. <laughs> 예. 여기 기적 가자, 기적. 여기 거대한 선물 보... 선물 보따리. 어, 이건 한글이구나. 아, 지금 나 한글도 한글도 인식이 안 돼. 큰일 났어. 아, 이거 없애야 되니까 제일 쓸모없는 거 타격으로 이제 선물 두 개를 찌우겠습니다. 선물 두 개를 찌울게. 이 타격으로 그냥 버려버릴게요. 이렇게 두 개 버리고. 이 정도면은 버린 거 아닌가? <laughs> 호흡기야, 너는 나랑 평생 가야 된다. 제발 나 버리지 마. 나 너 없으면 안 돼. 나 너 없으면 안 돼. 제발. 나이가 몇 살일까? 이 탕류는? 휴. 어. 몇 살일까? 하하하하!
음, 운이 따라주지 않네요.
아우, 자기만 이 몸뚱이가 좋아진 거 되게 개 화나네. <laughs> 아우, 씨, 이거 아니 좀 더 나쁜 말을 쓰고 싶은데 씨. 아이, 나쁜 말도 못하겠네 이거.
혈이 낭자하오.
혈이 낭자하오. 이제 저 이상의 말만 따라하면은 돼. <laughs> 저 이상의 말만 따라하면은 순도 백 퍼센트의 한국어만 말할 수 있어. 아, 숫자 좀 세주세요. 하나.
그대, 이
지금이 혹시 몇 층인지 아시는 분? 나 지금 뇌수가 퍼석퍼석해져가지고 기억이 안 납니다. 아, 삼 층이에요? 오케이. 아, 맞다. 원래 얘들이 삼 층에서만 나오지.
대안은 충분합니다.
자, 네 개 팔게요.
다음번에는 할 수 있겠죠?
네 개. 아, 나 추천 안 하려고요. 그냥 내일 업데이트 다섯 개.
흐트러지게.
왜 자폭하는 거냐고요?
이거 직접 해봐.
배워냈어요.
<laughs> 이거 진짜 진짜 어려워.
열, 것.
차라리 일 인으로 가는 게 더 쉬울 것 같아.
근방의 싸움은 우수했소.
안 되겠다.
열, 것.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겠어. 쭈따 우따야 우따 우따따따 따따따따야 따따따따따따야 응나 응나나.
다소 유리하구려.
이면 찬자는 뭔 뜻이냐고요? 저거 원래는 이면 전차였어.
죄를 새겨주겠소.
이면 전차인데 그 이상의 성능을
열, 깎는다.
강제로 안 좋게 만들어지면서 이름이 바뀌었어요.
배워냈어요.
훌륭하오. 이외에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
흉터의 결과요.
되잖아. 어, 아니 잠깐만. 명경지수 브이에스 아 여섯 개. 예. 명경지수 대 육참골단 어디가 더 좋을까? <laughs> 어차피 명경지수 팔 텐데? <laughs> 그런가? 육참골단 가자. <laughs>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laughs> 미안해. 미안해, 봉이 아빠. 봉이 아빠가 준 닭고기 전부 다 버려버렸어. 여기서 다시, <laughs> 다시 돌아왔구나. 어, 다시 돌아왔구나. 음. 애깁을 빵빵 터트리고 있다. 오, 녹슨! 아, 애깁이라 했어? <laughs> 미안해, 겉날개 두 번 팔았다. 아, 날개 한 쌍 팔았다. 씨. 한글 주홍 나방대. 어, 이것도 한글. 와, 나 구백구십육 원 남았어. <laughs> 나 구백구십육 원 남았어. 다 샀는데. 이 년 찬자 가보자. 이러면 된 것 같아요.
기대하겠소.
삿가시평 우리 적당히 하자. 나 뇌가 아파. 삿갓 삿갓. 야, 이 음란마귀들아. 삿갓 삿갓.
죄를 새겨주겠소.
좋아. 김삿갓. 이거 배경음 이름이 뭐냐고요? 저기 빨간 영상 누리꾼에 가면은 알 수 있어요.
적확한 한압이었소.
네, 빠르게 갈 수 있는 그 빠르게 갈 수 있는 글자 모음이 있다고 해요.
걱정 마시오. 최후의 혈구 하나만 남아있다면 생명은 어떻게라도 보존될 테니
해줘.
망설임이 없도록.
해줘. 좋아, 잘했어, 노랑머리. 이름은 금지가 아닌데 그냥 정력왕이 입에 촥촥 감기네. <laughs> 정력왕 이름이 입에 그냥 촥촥 감기잖아.
유감없는 싸움을 기대하겠소.
근데 이상하다. 왜 이렇게 나 약하지? <laughs> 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게 강하면 문제가 있긴 해. <laughs> 알 것 같기도 하고. 음,
즐겁겠군!
복주머니 그런 거 없다. 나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힘들다 진짜.
이분 별빛 성이 아니었다네요. 참 어케옴.
오, 현명한 판단이요.
<laughs> 아니야, 있습니다. 좋았어. 우리
육참.
서양놈이 좋은 치명적인 일격을 가했습니다. 훌륭해요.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저들이 추풍과 같이 흔들리어.
<laughs>
벤단 사월을 건다.
지금 반드시 저놈의 숨통을 끊어야 해요. 안 그러면은 반격이 와요. 제발! 제발! 조상님! 이면전차 깼다!
흉터의 결과요.
<laughs> 시산열애! 특별 계약. 이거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원래 평소에 이거 안 먹는데.
행복해요.
저들이 추풍과 같이 흔들리어 보다 유리하지 않겠소.
약간 이경영 씨처럼 말하면은 되지 않을까? 아, 좋았어! <laughs> 이렇게 말하면 되지 않을까요? 영차! 휴. 그래, 말하고 싶으면 이제 애기, 아, 빨간 영상 유입인데 이 오락은 뭔가요?
혈이 낭자하오.
빨간 영상 유입인데 이 오락을 모르면 어떡해요?
율,
안 낚일 거예요. 이미 존나 낚였어요.
다소 유리하구려.
<laughs> 이미, 이미 남은 게 별로 없어요. 여기서 더 팔면은 진짜 검계가 아니라 거지 집단이에요.
죄를 새겨주겠소. 혈이 낭자하오. 흉터의 결과.
날개 지금 세 번째 먹었어요. 지금 이미 한 쌍을 팔았는데 말이죠. 짠 됐어요. 편자가 안 떠요. 한 번만 더 리롤을 해볼. 날개 이제 세 개 팔았어요. 쟤랑은 이제 인연이 아닌 것 같아요. 짠 됐어요. 과연 이걸로 깰 수 있을까요? 깰 수 있긴 하겠지요. 예. 아니야. 아, 이거지!
걱정 마시오.
마지막까지 영어는 안 쓰도록 노력할게요. 이 녀석을 상대할 때의 예의입니다.
그럼 영어 이 번 쓰면 강제리트 어덤?
소. 영어를 두 번 쓰면 강제, 강제 다시 하기 괜찮은 것 같네요.
모든 결과들은
강제로 느리게 해서 속박풀을 할게요. 채팅창에서
어떻게라도 보존될 테니.
매 턴마다 구속을 써버릴 거예요. 딜이 안 나와요. 버그 같아요.
겠소.
치명적인 게임의 손상 같아요. 스킬 쓰는 게 좀 헤프지 않아요? 아, 좀 더 다시 하자 그냥. <laughs> 백오십만 이면 찬자 좋았어.
흉터의 결과요.
깼다. <laughs>
갈갈이 베어버렸소.
난 강하잖소.
이보다 정신이 맑을 때가 없군.
캬. 일 등 이상. 아이고, 삼천 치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오, 이상 일 등 이게 맞지. 오, 아, 딜 좋았다. 나이스. 아, 좋은 클이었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이상 영딜 받았네. 어? 어, 한 대도 안 맞았어? Good. 아우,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어, <laughs> 살겠다. 어, 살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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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판은 더 못하겠어. 나 머리 아파.